안녕하세요. 필리핀 저널리스트의 자유와 안전이 보장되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뉴스에서 확인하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해외에서 필리핀으로의 송금이 역대 최대치를 보였습니다. 삼십삼억 팔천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전달에는 이십팔억 팔백만 달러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은 삼십이억 팔천만 달러였습니다. 미국, 사우디, 싱가폴 등에서의 증가가 컸습니다. 미국은 전체 송금의 사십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고 싱가폴 칠 점 이 퍼센트, 사우디 육 점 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교육부는 육만 이천 대의 노트북과 스마트티비 등 십팔억 페소어치를 이천이십오 년 후반기에 학교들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만 삼천육백십사 대의 스마트티비와 삼만 삼천오백삼십구 대의 노트북이 교사들에게, 오천삼백이십팔 대의 노트북은 비교사 직원들에게 전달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비록 예산이 백억 페소가 삭감되었지만 이 프로젝트는 계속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시 가문의 에스엠 프라임 홀딩스 주식회사가 이천이십사 년 두 자릿수 이상의 성장을 공시했습니다. 수입이 사백오십육억 페소로 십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매출은 천사백사억 페소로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전체 중에 쇼핑몰 수입이 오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다음은 주거 삼십사 퍼센트, 호텔 및 컨벤션 센터 육 퍼센트를 보였습니다. 현재 필리핀 국내에 여든다섯 개의 쇼핑몰, 중국 여덟 개 쇼핑몰, 예순일곱 개의 주거 프로젝트, 열여덟 개의 상업 프로젝트, 열 개의 호텔, 여섯 개의 컨벤션 센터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필리핀 군은 단거리 반공망 시스템 구매를 계획하고 있다고 참모총장 로이 갈리도이 밝혔습니다. 공군 및 해군과 함께 이백 해리의 배타적 경제수역 방어를 위한 플랫폼 구축을 계획합니다. 아직은 어떤 시스템 구축인지 특정하지는 않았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엔비아이는 두테르테 전 대통령의 상원의원 사살 언급에 대해 조사할 수 있다고 법무부 장관 예수 크리스핀 레물라이 밝혔습니다. 두테르테 전 대통령은 상원의원 열다섯 명을 사살하여 자리를 비게 만들고 그 자리를 다 차지하자고 선거 캠프 출정식에서 언급한 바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주노동자부는 작년 한 해 동안 칠만 천 건의 온라인 불법 취업 사이트를 폐쇄했다고 밝혔습니다. 열다섯 개의 시설도 폐쇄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디어 안전을 위한 대통령실 태스크포스는 작년 한 해 필리핀 저널리스트 살해가 없었던 것을 환영했습니다. 이는 언론 자유와 안전에 대한 정부의 노력의 결과라고 했습니다. 또한 모든 관련자들의 협력과 사법부, 미디어, 시민활동의 협력 결과라고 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배송이 늦어지고 있던 구천 개의 balikbayan box들이 전달되었다고 이주노동자부가 밝혔습니다. 세관과 협력하여 이를 진행했습니다. 앞으로 오천여 개가 더 배송될 예정입니다. 최근 하원 청문회에서 늦어진 배송에 대한 지적이 있었습니다.
청문회 과정 중에서 일부 balikbayan box들이 폐기되거나 경매를 통해 빼돌려진 것으로 지적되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만달루용시의 바랑가이 에디션 힐스에서 모기 또는 모기 유충 한 마리당 일 페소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늘어나고 있는 뎅기에 대응하는 일환입니다. 금요일 이월 이십일일 시작됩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퀘존시가 뎅기 창궐을 선포한 데 이어 여덟 개 지역이 조만간 동일한 뎅기 창궐을 선포할 것이라고 보건부가 밝혔습니다. 현재 뎅기 치사율은 영 점 삼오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화요일 기름값이 인상됩니다. 칼텍스, 씨오일, 쉘 등은 휘발유 영 점 팔 페소, 등유 영 점 팔 페소, 경유 영 점 일 페소 인상을 고지했습니다. 중동의 긴장 상태와 미국과 러시아에 대한 미국의 규제 강화가 인상의 원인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레니 로브레도 전 부통령은 자신의 X 계정이 해킹당했다고 알렸습니다. 자신의 계정에서 어떤 요구를 하더라도 응대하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선거 관련 총기 수지 금지 위반자가 구백칠십일 명으로 증가했다고 경찰이 밝혔습니다. 메트로 마닐라 이백구십, 센트럴 루손 백사십구, 센트럴 비사야스 백이십팔 건 등입니다. 체포된 사람 중에 경찰이 다섯 명, 여덟 명이 군인, 다섯 명은 사법권이 있는 사람, 두 명은 정부 선출직 공무원, 두 명의 정부 임명직 공무원, 한 명의 미성년자, 스물두 명의 경비 등이 있습니다.
오늘의 따갈록 한마디.
Mangyaring tawagan ako anumang oras. Pupunta ako dyan. Mangyaring tawagan ako anumang oras. Pupunta ako dyan. Let's speak again. Mangyaring tawagan ako anumang oras. Pupunta ako dyan. Mangyaring tawagan ako anumang oras. Pupunta ako dyan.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잠언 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필리핀 뉴스룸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 좋은 뉴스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